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인간관계를 잘 하려면 무엇보다 자기 스스로를 사랑해야한다는 걸 알면서도 시도도 못하고 계속 남에게 휘둘리고 있는 자신에게 더욱 실망한 적이 있나요? 15년간 15,000시간 이상 상담을 해온 영국국립심리치료사 안젤라센은 맘처럼 되지 않는 변화에 대해 다음과 같은 방법을 제안합니다. 1단계. 휘둘리기 쉬운 상황 파악하기. 먼저 어떤 상황에서 부정적인 마음이 나를 사로잡는지 적어보세요. 2단계. 다지기 사다리표 만들기. 스스로 느끼는 위험한 상황에 난이도를 매겨보세요. 3단계. 쉬운 반복부터 연습하기. 쉬운 것부터 도전해보며 행동으로 옮겼을 때 불안감이 줄어듦을 몸소 체험해보는 것이 중요해요. 시행착오를 통해 자신감을 적금처럼 적립해보세요. 미리 걱정하는 것보다 작은 실천이라도 해보기를 권장하는 안젤라센의 말처럼 한 단계씩 넘어갈 때마다 자신을 충분히 격려하면서 내가 상상했던 불안은 그리 크지 않음을 몸소 깨닫는 날이 오길 바라요.